육이오를 재조명하는 새로운 다큐 드라마가 한인 일 점 오 세 감독에 의해 제작됐습니다. 강서연 기자가 소개합니다.
한국전쟁을 새로운 프레임으로 조망한 다큐 드라마 Fading Away, 잊혀지는 기억 한국전쟁이 이번 주말 타운에서 처음 공개됩니다. 건축가이자 멀티미디어 프로듀서인 일 점 오 세 크리스 리 감독이 제작한 이 다큐 드라마는 한국전 발발 당시 열세 살로 전쟁으로 아버지를 잃은 토렌스의 칠십 대 한인 유진박 씨가 나와 그가 겪은 한국전쟁을 이야기하면서 진행됩니다.
많이 리서치를 하니까 어, 이게 꼭 필요를 하구나 해서 한번 또 학생들하고 이렇게 같이 해서 어, 그 계속 이렇게 자료도 수집하고 해가지고 한 오 년 동안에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.
기존의 한국전 기록영화와는 달리 여러 세대와 다민족이 공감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으로 진행되는 이 다큐 드라마는 여군과 피난민, 전쟁고아와 포로, 이산가족과 참전용사 등 몸으로 전쟁을 겪어낸 많은 사람들이 나와 그들의 전쟁 이야기를 들려줍니다. 또한 이 다큐 드라마에는 전쟁 중에 꽃핀 여군의 사랑 이야기 등도 담겨 있습니다.
근데 그분들 중에 뭐 그 뭐 미국 사람들도 전화 왔고 뭐 다리가 잘라졌다, 눈이 안 보인다, 그 뭐 아들 딸들을 아들 딸들을 잃었다, 뭐 별의 사연이 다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그런 그런 거는 다 제가 다 기억하죠. 다 그게 다 이게 그 그냥 재현된 게 아니라 다 그 그분들이 목적을 목격을 하신 거니까. 근데.
완성에 앞서 엘에이 한국문화원에서 프라이빗 시사회를 가져 보완 과정을 거친 이 다큐멘터리는 궁극적으로 이 다큐 드라마가 다가가야 할 대상인 한인 이 세 대학생과 고교생 십여 명 등도 마무리 과정에서 직접 제작 과정에 참여해 그들의 시각도 반영됐습니다. 앞으로 미 주요 대학의 시사회를 거쳐 한국전 참전 십육 개국에 전달되고 유수 영화제에도 출품될 이 다큐 드라마의 시사회는 이번 주 토요일인 이십오일 오후 두 시 한인타운 씨지비 시네마에서 열립니다. 케이티엔 뉴스 강서연입니다.